안녕하셨어요. 좋은글읽어주는깍정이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너는 가슴을 따라 살고 있는가라는 책 속에 있는 제2장의 열정으로 절망을 밀어붙이다 빈센트 반고흐편을 소개하겠습니다. 대답하기 쉽고도 어려운 질문을 하나 해보자. 만약 천국이 있다면 지금 살고 있는 삶을 천국에서도 살고 싶을까? 내가 지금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면 나는 나중에도 가치가 없는 사람일 것이다. 그러나 언젠가 사람들이 나에게서 어떤 가치를 찾는다면 나는 지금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름 모르는 풀잎으로 여길지 몰라도 밀은 밀인 것이다. 빈센트 반고흐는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다. 불행한 삶의 화신처럼 이야기되는 고흐. 지금은 그림 한 점이 수백억 원을 호가하지만 생전에는 단 한 점밖에 팔지 못했던 슬픈 화가다. 그는 평생을 존재의 이유에 대해 스스로 묻고 대답했다. 집요하게 자신을 성찰하고 자기 일에 온정신을 다 기울이면서 언젠가는 사람들이 그 가치를 인정하게 되리라 믿었다. 그리고 믿음대로 그는 화가의 대명사가 되었다. 아무리 그림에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고흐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이글거리는 밀밭과 나무와 해바라기와 해와 별과 집과 얼굴들. 비록 성공의 단맛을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하고 37년을 살다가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이름과 그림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빛나는 창조자로 남아 우리 곁에서 이글거리고 있다. 가치 있는 꿈은 저항하게 마련이다. 그 저항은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싸움에는 약이 된다. 그것을 거머쥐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다. 1888년 2월 19일 35세 고흐는 파리를 떠나 프로방스를 거쳐 아를로 갔다. 도시는 눈으로 덮여 있었지만 어깨를 짓누르던 안개를 벗어나 환한 빛 아래에 선 기분이었다. 테오에게 편지를 띄웠다. 이곳은 너무도 아름답구나. 아를의 풍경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알게 된 페르 알카자르의 주인 지누 부부와 쾌활한 우체부 롤랭 부부도 그렸다. 바람이 이젤을 뒤엎어도 어둠이 사물의 흔적을 감추어도 그는 팔레트를 놓지 않았다. 노란 하늘과 태양이 있는 씨 뿌리는 사람, 노란 별들이 있는 밤의 카페, 노란 침대가 있는 아를의 침실이 이때 탄생했다. 여기에서 지낸 15개월 동안 그는 무려 200점이 넘는 그림을 완성했다. 그는 정직한 인간이자 위대한 예술가였습니다. 그는 어느 누구보다도 그림을 사랑했습니다. 그림은 그를 영원히 살게 할 것입니다.
언젠가는 내 그림이 물감값보다도 더 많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될 날이 올 것이다. 1888년 10월 24일에 쓴 고흐의 편지가 가슴을 먹먹하게 한다. 고흐가 떠난 지 12년이 흐른 1901년 아직까지 무명인 그의 네덜란드 준데르트 생가가 철거되었다. 그리고 오늘날 그의 스케치 한 장이 수십억 원, 유화 한 점이 수백억 원에 거래되고 있다. 고흐는 왜 그리도 시대를 앞서갔는지, 대중의 안목이란 왜 그리 형편없는 비통함마저 느껴진다. 때로는 잘난 체하지만 우리도 어쩌면 그런 형편없이 몰지각한 대중의 한 사람이 아닐까. 고흐의 예술을 잊게 한 것은 지독한 자기 성찰이었다. 그는 심리학자보다 더 정확히, 성직자보다 더 솔직히 자기 내면을 투시했다. 여느 화가와는 달리 무려 37점이라는 많은 자화상을 그렸다는 사실이 이를 뒷받침한다. 비상한 능력으로 인간과 사물을 관찰하고 마음이 외치는 소리에 따라 그것들을 표현했다. 예술은 언제나 자신과 얼마나 철저히 대면하는가에 따라 그 승패가 좌우되는 법이다. 고흐는 800여 점의 유화와 700여 점의 데생을 남겼다. 그 많은 불멸의 그림들을 창조한 기간은 고작 10년에 불과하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없다고? 돈이 없다고? 때가 아니라고? 그렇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많은 시간과 많은 돈이 명작을 만들어내지는 않는다. 하지 않고도 죽어도 좋은 일만 내일로 미루어라. 그의 후배 화가 피카소의 말을 떠올리면 어쩐지 가슴이 서늘해진다. 오늘 하지 않으면 영원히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지금 이 시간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이 우리 생의 가장 젊은 순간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책을 닫으며 고흐의 예술을 잊게 한 지독한 자기 성찰, 명작을 만들어내는데 절대로 많은 돈과 많은 시간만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지 않고 죽어도 좋은 일만 내일로 미루라는 것을 가슴에 새겨봅니다. 자, 여러분도 오늘부터 가슴을 따라 살아보십시오. 그래서 당신의 인생을 명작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생의 가장 젊은 순간이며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시간이니까요. 자, 여러분의 가슴 따라 살아가시는 그 여정을 응원합니다. 화이팅!